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오늘은 가시선인장 중의 왕이라고 칭할 수 있는 페로칵투스 속의 곰팡이 제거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페로칵투스는 미국 남서부와 멕시코 북부의 일교차가 큰 지역에서 자생하므로 재배할 때 하루의 일교차가 크고 한낮의 고온과 강강이 필요한 선인장이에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선인장들이 페로칵투스 속 선인장들인데요. 저런 멋진 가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재배 환경을 최대한 자생지의 조건과 맞추어줘야 강한 가시를 유지하므로 볕이 잘 드는 베란다가 아니면 재배하기 힘듭니다. 물론 온실이 있다면 더 좋은 조건이겠지요. 영상의 아이들은 제가 베란다에서만 재배했던 페로칵투스 속들입니다. 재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또 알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 페로칵투스 속 선인장들은 대부분 십 년 이상 되어야 꽃을 펴요. 물론 가시가 꽃처럼 아름다워서 굳이 꽃을 안 피워도 될 것 같지요. 그러나 번식을 위해서는 꽃을 피워야겠지요. 오랫동안 꽃을 피우지 못하기 때문에 그동안 곤충들을 유인해 놓아야 나중에 꽃을 피우면 근처에 곤충들이 있어서 수정을 해주겠지요. 그래서 이 선인장들은 꽃을 피우지 않을 때도 꿀을 뿜어요. 그렇게 꽃을 피우는 것처럼 위장을 해놓아야 곤충들이 항상 근처에 있겠지요. 그래서 페로칵투스 속 선인장들은 성장기가 되면 붉은 가시를 뿜어냄과 동시에 가시자리에서 꿀을 내보내는 겁니다. 맛은 진짜로 달짝지근하지만 먹지는 않아요. 성장이 활발한 개체일수록 꿀을 많이 뿜어내는데요. 그 꿀이 재배가에겐 골칫덩어리랍니다. 특히 장마철이 되면 끈끈한 가시자리 근처부터 곰팡이가 나고 그 곰팡이들이 선인장 전체에 번집니다. 영상의 진한 가시가 새로 나오는 가시고요. 동그라미한 곳이 가시자리인데요. 그 자리에서 꿀을 뿜습니다. 오늘은 곰팡이로 더러워진 선인장의 곰팡이를 제거할 거고요. 곰팡이 제거약을 구입하여 스프레이하여 제거해도 되지만 저는 누구나 갖고 계신 생활용품 락스를 이용해 볼까 합니다. 영상을 십 배속 또는 이십 배속으로 빠르게 재생하고 어느 정도 잘라내었는데도 영상이 길어서 지루할 수 있습니다. 자막이 있으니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두 배속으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필요한 준비물이고요.
락스와 물을 일 대 사 또는 일 대 오 정도로 희석합니다. 그리고 칫솔에 묻힌 후에 키친타올에 물기를 찍어냅니다. 칫솔에 락스 희석액이 너무 많이 묻으면 몸통에 흐를 수도 있고요. 최소한만 사용하는 게 좋겠지요. 오늘은 세 종류의 페로석 선인장 곰팡이 제거를 할 건데요. 곰팡이 제거를 위해 조금씩 필요한 부분이 달라서 세 종류 모두 올립니다. 지금 보이는 선인장은 일출란이고요. 굉장히 지저분하지요. 작년 여름 유난히 길었던 장마와 개인 사정으로 선인장들을 보살피지 못했거든요. 먼저 칫솔에 희석액을 묻히고 키친타월에 물기를 제거한 후 가시에 문질러 닦습니다. 저작권 문제로 배경음악을 쓰지 못하고 있는데 옆에서 우연히 음악이 들어갔네요. 칫솔로 제거할 때 너무 꼼꼼히 하다 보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희석액에 가시가 오래 머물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대충대충 빠르게 십 분 이내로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물기를 최소한만 묻혀서 가시에 골고루 문질러 줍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문질러 주시면 돼요. 꼼꼼하게 닦지 마시고요. 이렇게 골고루 전체적으로 문질러 주세요. 굵은 가시 위주로요. 다 되었으면 스프레이를 합니다. 스프레이를 한 후에는 락스 희석액이 스프레이 물이랑 희석돼서 몸통에 묻기 때문에 면봉으로 닦을 때는 특별히 약품을 묻히지 않습니다. 그냥 문질러주면 묻어있는 물기만으로도 닦입니다. 몸통과 능 사이사이 그리고 구석구석 문지르기만 해도 곰팡이가 제거됩니다. 능이 처음보다 많이 깨끗해진 게 느껴지지요? 이렇게 골고루 모두 문질러 놓습니다. 그리고 다 문지른 후에는요, 여기다가 또 아까처럼 맹물 스프레이를 하면 됩니다. 맹물 스프레이를 하실 때 너무 오랫동안 스프레이 하지 마세요. 그러면 락스물이 용토 속으로 스며드니까요. 그냥 스프레이물이 용토 위쪽만 적셔서 증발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스프레이를 한 후에는 가시자리를 꼼꼼히 닦으세요.
이번에도 면봉에 아무것도 묻히지 마시고 그냥 문지르면 닦입니다. 아주 깔끔해졌지요? 모두 닦았으면 이번에도 마무리로 스프레이를 한 번 더 합니다. 제가 더 개운하네요. 아주 깔끔해져 갖고. 이거는 닦아낸 흔적들이고요. 이 선인장은 적자 금관용인데요. 이 녀석은 오래전 농원에서 데리고 올 때부터 곰팡이 범벅이었지요. 그동안 잘 관리하다가 지난 여름 가시자리와 가시가 지저분해졌습니다. 아까 일출환과는 다르게 이렇게 가시가 촘촘한 녀석은 칫솔질이 될 수 있는 곳만 하고 아니면 면봉에 희석액을 묻혀서 제거합니다. 지금 동그라미한 가운데는 지저분하여도 절대 닦으시면 안됩니다. 새로운 가시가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눈에는 안 보이지만 솜 속에 연약한 가시가 숨어 있는데요. 그 자리를 건들면 나중에 부러진 가시가 나올 수 있거든요. 아까 일출환과 같은 방법으로 신속히 처리하고요. 모두 처리되었으면 스프레이, 그 다음에 아무것도 묻히지 않은 면봉으로 닦아내시면 됩니다. 아까와 순서는 같습니다. 이 선인장은 호두인데요. 가시가 제일 촘촘하지요. 이런 종들은 너무 깨끗이 곰팡이를 제거하려 하지 마세요. 가시가 생명인 종들인데 가시가 부러지면 안 되지요. 그러니 제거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호두도 가운데 지금 동그라미 한 데 있지요? 거기는 건들면 안 됩니다. 가시자리는 약간 검은데 물기가 마르고 나면 하얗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괜히 가시 부러집니다. 새 녀석의 닦는 모습입니다. 아주 말끔한 신사가 되었지요. 일출화는 가시가 촘촘하지 않아서 어, 잘 닦이는 편이고요. 적자 금관용인데요. 아까 젖었을 때는 가시자리가 검었는데 이렇게 마르고 나니까 하얗지요. 호두는요, 가시가 너무 촘촘해서 검은 부분이 조금 남아있어요. 이건 욕심내면 안됩니다.
아주 인물이 훤해져서 반하겠지요? 제가 이런 가시들에 반해서 선인장을 재배하기 시작했거든요. 역광에 빛나는 페로의 가시는 정말 황홀하답니다. 페로들은 강건종이라 잘 죽지는 않지만 좋은 가시를 지키기 위한 것이 우리의 숙제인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농원에 갔다 왔더니 좀 많이 피곤한 날이에요. 다음 포스팅은 농원 나들이입니다. 많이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멋진 녀석을 많이 보고 왔거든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